자, 시작하겠습니다. 두 다리 쭉 펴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하셔서 편안하게 앉으세요. 됐어요. 자, 두 손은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으시고, 자, 마십니다. 두 손으로 무릎을 살짝 밀어내시면서 허리를 곧게 세우시고 턱을 천정으로 쭉 끌어올리세요. 다시 고개를 당기시고 내쉽니다. 손으로 무릎을 살짝 밀어내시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둥그렇게 당겨서 배꼽을 쳐다봅니다. 한 번 더요. 마십니다. 다시 허리를 쭉 펴고 천천히 가슴을 넓게 펴고 턱을 천정으로 쭉 들어 올립니다. 다시 고개 당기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등을 동그랗게 만들고 턱은 당겨서 내 배꼽을 쳐다봐요. 자, 다시 갈게요. 한 번 더 마십니다. 다시 허리를 쭉 펴고 턱선 천정 높이 올라가요. 다시 고개 당기고 내쉽니다. 등을 둥그렇게 배꼽을 당겨서 뒤쪽으로 점점 점점 더 당겨오세요. 마십니다. 허리를 펴고 다시 호흡을 편안하게 토하신 다음 다시 마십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겨오세요. 내쉽니다. 발등을 쭉 뻗어서 길게 발끝을 뾰족하게 밀어냅니다. 자, 한 번 더요. 마시며 발끝을 당겨서, 자, 무릎은 곧게 펴시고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요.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몸은 곧게 세우시고 내쉽니다. 다시 발등을 쭉 펴서 밀어냅니다. 자, 한 번 더요. 마시며 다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오세요. 다시 내쉽니다. 발등을 쭉 펴니다. 자, 이제는 한 개씩만 당길 거예요. 자, 왼쪽은 당기시고 오른쪽은 펴요. 그래서 당기는 다리하고 편 다리의 거리가 멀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허리 세우세요. 다시 반대쪽도 바꿔서 길게 뻗습니다. 한 번 더, 둘. 다시 바꿔요. 둘. 다시 바꾸세요. 셋. 다시 반대발. 발가락에 힘을 주지 말고 발등에 힘을 주셔야 돼요. 다시 한 개만 더요. 넷. 다시 넷. 무릎이 안 올라왔어요. 자, 이제 발목을 크게 바깥으로 원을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돌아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다리를 가볍게 툭툭툭 털어내세요. 자, 이번에는 발가락 열 개를 한번 활짝 벌려볼까요? 쫙 벌려보시고 발가락 사이사이가 활짝 펴진다 생각하시고 부채처럼 넓게 벌려보세요. 자, 발가락 열 개만 주먹을 쥐듯이 꽉 웅크려집니다. 한 번 더요. 발끝을 활짝 펴서 발가락 사이사이를 넓게 벌려주시고 다시 발끝을 당겨서 꽉 움켜려냅니다. 자, 그대로 힘을 풀고 엄지발끝을 톡톡톡톡톡 쳐내세요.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만 천천히 접으시고, 자, 발목을 미-, 무릎 위에다 걸쳐놨어요. 자, 왼손으로 발끝을 잡아서 몸쪽으로 쭉 당기세요. 다시 발끝을 밀어서 발목을 꺾어서 발바닥 전체를 기울여서 뻗어내세요. 한 번 더 당기시면서 발등을 길게 펴내시고 다시 발끝을 밀어요. 자, 발끝을 잡고 발목을 크게 휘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발등을 천정을 보도록 발목을 살짝 돌려볼까요? 다시 풀고 한 번 더요. 발등을 천정을 보도록 쭉 당겨보세요. 그렇죠. 자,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를 활짝 벌려서 앞뒤로 왔다 갔다 가위질하듯이 움직여요. 자, 둘째, 셋째 발가락 사이도 움직여주시고. 그렇지. 또 셋째, 넷째 발가락 사이 움직입니다. 다시 마지막 넷째와 새끼 발가락 사이도 가볍게 움직이세요. 됐어요. 주먹을 쥐고 발바닥 중앙, 우리 보통 용천이라 그러죠. 여기를 콩콩콩콩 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두 손으로 앞뒤를 슬슬 문질러 주시고 발바닥도 발등도 문지르세요. 그렇죠. 자, 손을 활짝 펴서 다섯 개만 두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다리를 편안하게 풀고, 자, 반대쪽도 갈 거예요. 자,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겨오시고 다시 발등을 길게 펴서 밀어요. 다시 당겨옵니다. 다시 밀어내세요. 자, 다시 한 번만 더요. 당기시고 다시 밀어요. 자, 발목을 크게 휘돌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쪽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등을 위로 쭉 돌려보세요. 그렇지. 다시 풀고요. 한 번 더 발등을 쭉 돌려봅니다. 그렇죠. 자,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를 활짝 펴서 가위질하듯이 다시 움직여주시고, 자, 둘째 발가락, 셋째 발가락 사이도 움직이시고, 시원하죠? 다시 셋째, 넷째 살짝 벌려서 움직이세요. 자, 발가락도 신발 안에서 웅크리고 긴장되어 있었던 거라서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시원해요. 자, 마지막 벌려줘서 편안하게. 자, 이제 주먹 쥐고 또 두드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살살 발바닥 발등 문질러 줍니다. 그렇죠. 자, 손을 활짝 펴서 다섯 개만 두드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두 다리를 쭉 펴서 두 다리 가볍게 다시 편안하게 투두두 펴놔요. 자, 기지개 한번 펼 거예요. 궁둥이 살짝 움직여주신 다음 마시며 두 손을 천천히 기지개를 쭉 펴서 내쉬며 다시 내려오세요. 한 번 더요. 마시며 높이 펴서 양옆으로 활짝 펴내시고, 손바닥은 뒤로 뒤집지 마시고 마주 보셔서 어깨를 벌려요. 내쉬며 다시 떨어져요. 한 번 더요. 마시면서 들어서 활짝 펴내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개 더 마시며 높이 기지개를 쭉 펴요. 다시 내쉬며 편안하게 떨어뜨립니다. 오른쪽 다리를 잡아서 무릎을 당겨 오시고요. 자, 깍지 낀 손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요. 다시 한번 풀고 한 번 더 내쉬면서 그대로 당겨요. 자, 다시 마지막 한 개 더 가볍게 당겨오세요. 자, 당긴 다리에 발목을 무릎에다 걸쳤습니다. 자, 허리를 쭉 펴고 두 손을 발목 옆에 내려놓으시고 내쉬며 그대로 정굴로 내려가요. 그러면 저 걸쳐져 있는 엉덩이 뒤쪽이 좀 아플 거예요. 둘, 셋, 넷. 고개 푹 숙이지 마시고 멀리 바라보시고 다섯, 마시면서 올라오셔서 두 손 편안하게 뒤쪽에 짚으시고 궁둥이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뒤에 아팠던 다리 긴장 풀어줍니다. 그렇죠. 셋, 넷, 다섯. 됐어요. 자, 이제 반대쪽 갈 겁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다리를 편안하게. 자, 무릎을 살짝 당겨오시면서 두 손으로 무릎을 잡고 발바닥이 바닥에서 뜨고 허벅지와 아랫배가 가까워지도록 당겨보세요. 엉덩이 뒤쪽을 길게 펴내세요. 뒤쪽을 피는 거예요. 다시 풀고 한 번 더 둘 당겨옵니다.
다시 풀고 셋, 쭉 당겨서 허리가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허리를 편안하게 펴세요. 어깨 낮추세요. 자, 한 개 더 내쉽니다. 다시 가볍게 당겼어요. 자, 이 당긴 다리 다시 발목을 무릎에다 편안하게 걸쳐 놓으시고, 손을 내가 뻗어낼 수 있는 만큼 길게 뻗어서 당기시면서 허리를 쭉 펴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하나, 둘, 어깨 힘 빼세요. 셋, 넷, 다섯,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오셔서 두 손 뒤쪽에 짚으시고 다시 엉덩이를 턴 상태에서 움직이시면서 골반절 주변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셋, 넷, 다섯, 됐어요. 자, 접혀있는 두 다리를 쭉 뻗어서 두 다리를 다시 한번 툭툭. 자, 두 손은 뒤쪽에 그냥 있고요. 허리 비틀기 가요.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정강이에. 자, 밑에 발끝은 당겨 오시면서 숨 마시며 허리를 쭉 펴고 내쉬며 엉덩이를 들어서 천천히 비틀고 고개는 반대쪽을 바라보세요. 오른쪽이에요. 그렇죠. 마시며 다시 천천히 세우시고 한 번 더요. 내쉬는 숨 옆으로 길게 뻗어서 넘겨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다시 제자리. 내쉬는 숨 다시 옆으로 쭉 뻗어서 편안하게 넘어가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신 다음 접혀있는 다리를 그대로 뻗으시고 엉덩이가 올라갈 거예요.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천천히 끌어옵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며 고개 당겨서 엉덩이를 편안하게 깔아주세요. 자, 손목 아프신 분 살짝 살짝 풀어주시고 어깨도 아프신 분은 한 번 더 가볍게 편안하게 풀어요. 많이 아프시면 너무 억질러 가지 마시고 조금 먼저 내려오셔도 돼요. 자, 손 뒤로 다시 짚으신 다음 다시 왼쪽 무릎을 세웠어요. 마십니다. 허리를 쭉 펴고 내쉬며 천천히 왼쪽 엉덩이를 들어서 옆으로 편안하게 넘어가요. 고개 왼쪽이에요. 마시며 다시 무릎 상태에서 궁둥이 붙이고 다시 두 번째요. 내쉽니다. 천천히 조금 더 넘어가시면서 등을 쭉 펴요. 엉덩이를 뒤에서 누가 막 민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한 번 더요. 내쉬면서 다시 옆으로 쭉쭉쭉쭉쭉쭉 밀어요. 다시 천천히 세워서 제자리 다시 펴, 접힌 다리를 살짝 펴내시고, 자, 엉덩이 들어 올릴 거예요. 손목 아프신 분 억지로 가지 마세요. 마십니다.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 발등을 밀고 하늘을 쳐다보세요. 셋, 둘, 하나, 고개 당겨 천천히 떨어집니다. 자, 두 손을 같이 손목을 풀어내시면서 어깨 다시 가볍게 움직이시고, 자, 이번에는 뒤로 비틀기 들어가요. 오른쪽 다리 접어서 왼쪽 옆으로 건너갑니다. 됐어요? 마십니다. 왼손을 높이 들어서, 자, 팔을 무릎 바깥으로 넘겨요. 넘겨서 팔을 쭉 펴보세요. 그렇죠. 그럼 손가락이 악수하듯이 손가락이 바닥을 향해요. 자, 마십니다. 오른손을 뒤에 짚으시고, 자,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시면서 뒤를 쳐다봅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오세요. 한 번 더요. 마시면서 다시 허리를 펴고 내쉬면서 뒤를 쳐다보신 다음 뒤에 짚은 손을 어깨 높이만큼 들어올려서 버팁니다. 하나, 둘. 그럼 스스로 내가 어디 지지 안 하고 내가 스스로 지금 풀고 있는 거예요. 셋, 넷, 다섯. 다시 뒤에 손 내려놓으시고 고개 당겨서 들어오신 다음 꼬인 다리를 편안하게 풀어서요. 자, 밑에 펴져 있는 다리를 엉덩이 옆에 붙여놓을 거예요. 밑에 깔고 앉지 마시고. 그렇죠. 자, 또 세워져 있는 다리도 또 옆으로 돌려요. 자, 그러면 뭐가 돼요? 소머리 자세가 되죠. 자, 엉덩이를 들썩 들어서, 자, 왔다 갔다 하셔서 내 무릎 뒤꿈치 뒤꿈치 사이에 궁둥이를 집어넣으세요. 아, 나 궁둥이가 들렸어요. 그러면은 궁둥이를 붙이고 무릎을 조금 풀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궁둥이를 붙여서 골반이 제자리에 있는 게 중요해요. 자, 허리를 쭉 펴고 숨을 편히 마시고 내쉽니다. 등을 길게 펴서, 고개 아니고요. 등을 펴서 내려가시면서 엉덩이 낮춘 상태로 천천히 내려가요. 팔꿈치를 양옆으로 살짝 접어서 툭 떨어뜨리시고 숨을 편히 마시며 등을 한 번 더 펴고요. 내쉬는 숨 조금씩 조금씩 더 내려가요. 자, 엉덩이 뒤쪽이 막 들리려고 할 거예요. 걔를 가만히 붙여 놓으셔야 됩니다. 마십니다. 머리를 들고 천천히 가슴을 세워서 그대로 올라옵니다. 골반이 많이 틀어져 있거나 하신 분들은 이 무릎 접는 자체가 되게 불편하실 수 있어요. 되는 만큼만 하세요. 자, 마시는 숨 두 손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가볍게 깍지를 끼시고, 자, 깍지 낀 손 천장으로 쭉 뻗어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보내보세요. 그럼 다 이제 왼쪽 궁둥이 옆이 또 쭉 펴져요. 하나, 손이 너무 얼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귀 옆으로 보내세요. 둘, 셋. 자, 목이 불편하시면 앞에 보고 계시고요. 괜찮으신 분은 왼쪽 옆을 쳐다보시면 돼요. 넷. 왼쪽 궁둥이 옆에 조금 당기고 있나요? 그렇죠. 다섯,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시 천천히 손을 편안하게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내려가요. 내쉽니다. 다시 그대로 오른쪽으로 한 번만 더 내려가시고, 자, 여유가 되시면 고개는 돌려서 천정 보시고, 힘드신 분은 그대로 옆을 쳐다보시면 돼요. 셋. 아까보다 조금 더 당겨요. 둘, 하나. 마십니다. 다시 허리를 세워서 제자리. 내쉽니다. 다시 손을 풀고, 자, 걸친 다리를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풀어내시면서 가볍게 두 다리로 돌아오세요. 자, 엉덩이를 쥐고 어디가 제일 땡기는 것 같아요? 아픈 것 같아요. 여기 맞죠? 네. 자, 통통통통 풀어내세요. 그렇죠. 자, 이제 반대쪽 가야 돼요. 다시 엉덩이를 들썩거려서 작은 엉덩이 만들고 왼발 다시 반대쪽으로 건너가요. 자, 마십니다. 오른손을 크게 들어서 몸을 옆으로 돌려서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서 무릎이 옆으로 넘어진 무릎을 세우시는 거예요. 다시 왼손 엉덩이 뒤쪽에 짚었어요. 마시면서 뒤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내 허리를 한 번 더 세우세요. 내쉽니다. 고개를 천천히 왼쪽 뒤로 돌려서 뒤쪽을 바라봅니다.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고개만 돌아오세요. 한 번 더요. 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는 숨 뒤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셋, 둘, 하나. 뒤에 짚은 손을 살짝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려요. 내 배에 힘 딱 주고 허리 힘 줘서 그대로 있으셔야 돼요. 셋, 둘, 하나. 다시 손끝을 천천히 내려놓으신 다음 몸을 편안하게 돌려서 제자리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이제 펴져 있는 다리예요. 펴진 다리를 살짝 잡아서 왼쪽 궁둥이 옆에 깔지 마시고요. 옆에 붙이세요. 다시 세운 다리도 자, 요렇게만 당기시면은 잘 안 포개져요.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셔서 앉으시면 훨씬 더 편안할 거예요. 자, 궁둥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왼쪽 궁둥이가 붙었어요. 몸이 이렇게 찌그러져 계신 분들은 몸을 반듯하게 세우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이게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몸도 많이 불편하다 그랬죠. 자, 마시는 숨 등을 쭉 펴요. 내쉽니다. 척추를 편 상태로 그대로 내 몸을 멀리 멀리 내려서 천천히 바닥을 쳐다보시고 셋, 둘, 숨 크게 쉬세요. 하나. 마십니다. 머리부터 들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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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조금 내려가는 거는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자, 마십니다. 두 손을 천정으로 쭉 끌어올려서 다시 두 손 깍지를 살짝 잡아 위로 쭉 뻗으세요. 어깨는 내리고 내쉽니다. 왼쪽으로 가볍게 뻗으세요. 원, 둘, 셋. 마시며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손을 살짝 잡아 머리 뒤통수에 팔꿈치는 양옆으로 넓게 펴내시고 내쉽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아까보다 일 센티미터만 더, 일 센티미터 정도만 더 내려가 보세요. 셋, 둘. 좀 당기는데 돌아가시면 시원해요. 하나, 마시는 숨 다시 돌아오셔서 다시 잡은 손을 편안하게 풀고, 자, 다시 걸친 다리, 밑에 다리부터 천천히 풀어서 다시 가볍게 돌아오시고, 자, 엉덩이 양쪽을 투두둑 투두둑 다 놉니다. 됐어요. 자, 두 다리를 대각으로 넓게 벌렸습니다. 자, 뒤꿈치로 밀어내시고, 자, 내 손으로 엉덩이 살을 뒤로 쑥 빼내고 편안하게 앉으세요. 자, 다시 한번 허벅지 살도 바깥으로 쑥 빼내세요. 자, 무릎은 살짝 손을 짚어서 허리를 쭉 펴내시고, 자, 발끝은 몸쪽으로 당겼어요. 무릎 동그라미 무릎뼈하고 둘째, 셋째 발가락이 항상 똑같이 있으셔야 돼요. 자, 마십니다. 두 손을 양옆으로 쭉 뻗어요. 자, 왼손을 옆에다 놓으시고 오른손 귀 옆으로 길게 뻗어서 멀리 내려갑니다. 후. 다시 한번 마십니다. 천천히 올라오셔서 두 손 수평. 내쉬는 숨 반대손도 내리시고 다시 왼손 귀 옆으로 길게, 몸이 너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그대로 조금 가시는 것도 상관없어요. 마시며 다시 돌아오세요. 한 번 더요. 내쉬는 숨 다시 왼손을 짚고 귀 옆으로 멀리 멀리 뻗어. 밑에 있는 팔꿈치 조금씩 조금씩 접으시면 돼요. 한 번 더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내쉬는 숨 반대쪽 다시 그대로 뻗어서 천천히 떨어뜨리세요. 자, 다시 돌아왔어. 두 손을 양옆으로. 자, 마시면 두 손을 머리 위로 가볍게 깍지를 끼시고, 자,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만 틀어요. 자, 내 발가락 다섯 개를 잡으러 가세요. 내쉽니다. 천천히 발가락 다섯 개를 잡아서 아래로 꾹 눌러줍니다. 마십니다. 머리를 들어 천천히 손끝 들어서 올라오세요. 자, 반대쪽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내쉬면서 길게. 자, 가능하면 왼쪽과 오른쪽 어깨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꾹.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한 번만 더요. 내쉽니다. 다시 왼쪽으로 등을 쭉 펴 길어지면서 내려가요. 마시며 다시 올라오세요. 자, 한 개 더 내쉽니다. 오른쪽도 다시 천천히 뻗어서 깊숙이 내려가요. 마십니다. 다시 올라오신 다음 두 손 양옆으로 편안하게 풀어서 무릎에다 놓으세요. 자, 마시며 허리를 쭉 펴고, 자, 힘드신 분은 바닥에 손 짚으셔야 되고요. 괜찮으신 분은 내 엄지발가락을 잡을 거예요. 자, 한 손 한 손 엄지발가락을 잡고 등을 길게 펴서 내려갑니다.
등 펴고 고개 숙이지 마시고 멀리 보세요. 둘, 그렇죠. 셋, 되는 만큼만. 넷, 다섯, 마십니다. 머리를 들어서 올라오시고 주먹 안쪽으로 톡톡톡톡 쳐내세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가야 돼요. 등을 말아서 많이 가려고 하지 말고 등을 펴서 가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아, 선생님 나 발끝 안 잡히는데요. 그러면 정강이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내가 되는 만큼, 버틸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고개 숙이지 마시고 멀리요. 자, 한 번 더 마시면 등을 쭉 펴고 내쉽니다. 다시 엄지발가락을 잡으실 수 있으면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자, 한 번 더 안쪽을 가볍게 톡톡톡톡 쳐내세요. 자, 두 손으로 다시 허벅지를 바깥으로 쑥쑥 쓰다듬으시고, 자, 바깥쪽도 한번 가볍게 쓰다듬으신 다음 뒤쪽에 손을 짚고 두 다리 가볍게 톡톡톡톡톡톡 털어서 돌아옵니다. 자, 또 털어서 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쉬워 보이는데요. 다리에 힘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것조차도 힘들어요. 바닥에 끌고 다니셔도 괜찮으니까 자꾸 하셔야 돼요. 다섯.